2014 수시 대학입시 정보박람회는 중도일보와 대전광역시가 공동 주최해서 행사를 주최하고 있으며 대전시가 후원해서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대학입시 정보박람회 개막식 사회를 맡은 중도일보 문화사업국장 장인평입니다. 오늘 박람회에 참석해주신 내빈 여러분, 학부모 여러분, 학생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행사를 간단하게 진행 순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행사 안내에 이어서 내빈 소개, 그리고 기념 촬영, 테이프 커팅, 현황 보고, 그리고 박람회장을 둘러보는 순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나다 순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양해 바랍니다. 건양대학교 김희수 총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공주대학교 서만철 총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대전대학교 경익수 부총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목원대학교 김원배 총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배재대학교 김영호 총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우송대학교 진고환 부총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충남대학교 정상철 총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침례신학대학교 백구원 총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한밭대학교 이원목 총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멀리서 부산대학교에서 올해 처음 참가하셨는데 입학관리과 부본부장님 박강현 본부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내빈 소개를 마치고요. 바로 기념 촬영에 테이프 커팅 하겠습니다. 네, 테이프 커팅은 제 구력에 맞춰서 하나, 둘, 셋, 셋의 테이프 커팅을 해주시겠습니다. 자, 테이프 커팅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고맙습니다. 본 행사의 개막을 알리는 테이프 커팅이 있었습니다. 협의회 대표 강사가 오후 4시부터 약 1시간 반에 걸쳐서 입시 특강을 하게 되겠습니다. 이번 박람회는 학생 스스로가 적성과 자기 취향에 맞는 대학을 선택하는 좋은 박람회라고 생각합니다. 대학들과 학생들에게 좋은 유익한 박람회가 되기를 바라면서 네, 한밭대학교 부스가 되겠습니다. 학생들을 진로 상담 또 진학 상담, 학교 학과 상담을 중심으로 도와주고 계십니다.
네, 교과목 4개.
대전광역시장님을 비롯한 교육감님 자리하게 참석하셨습니다.
요게 40%예요. 40%. 최고 좋은 학교, 마음에 드는 학교를 고른 다음에 그 학교를 지원하는데 그 학교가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확실히 파악을 하고.
연기 연습을 요구하고 이거니까 하던 건 하고, 그렇지 않으면은 아, 나 이거 아무래도 이건 자신이 없어. 어? 그런 경우에는 그냥.
아까 얘기한 약대 편입에서 약대 대학을 졸업하고 약대를 졸업하고 대학 전문대학을 졸업하고.